아니, 채무 관계가 아직 안 끝났잖아요, 지금.
그래, 이십만 원을 빌려주고 칠십오만 원을 갚았는데 채무관계가 왜 안 끝났어요?
그럼 뭐하러 빌렸어요, 그럼? 그거 이자 알면서 빌린 거 아니에요?
아니, 그래, 그런 이자를 빌려준다고 광고를 왜 내놓냐고. 그러니까 그쪽이 광고를 안 냈으면 안 빌려내잖아요.
나한테 시비 거는 거예요, 지금?
예?
나한테 지금 시비 거는 거예요, 지금?
시비 거는 거 맞습니다. 뭐 하는 놈인데?
이 새끼야.
뭐? 야, 암만 몸배야 참못 야, 부모욕은 하면 안 된다 이가 이 아.
보이스피싱 피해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피해 건수가 칠만 건이 넘고 피해 금액도 칠천억 원에 육박합니다.
부산 경남에서만 지난 일 년 반 사이.
금융범죄를 예방하고 있는 센터의 소장 이기동입니다. 오늘 회사에 또 어려운 분이 제보를 해주셨는데 지금 이제 말도 안 되는 개인 돈을 써서 너무 이제 힘들어서 이자 낼 돈도 없고 살려달라고 이렇게 제보를 해왔는데, 오늘 이제 이 피해자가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지금 실시간으로 지금 이제 전화를 한번 걸어 볼 테니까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마음속에 좋은 지혜를 챙겨 놓으셔서 두 번 다시는 사기범의 날카로운 칼날에 또 이런 피해가 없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전화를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네.
네, 연구센터 이기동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회사에 제보를 해주셨는데, 네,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지금 이제 하나하나 이야기 한번 해보세요.
네. 아, 그 전에 썼던 거는 사채업자가 가족 직장에 전화했던 것도 있고 있어요. 그런 피해를 또 볼까 봐서.
네.
그래서 제보를 그 유튜브 보다가 제가 그 금감원에도 신고한 것도 있는데 해결도 안 되고 해서.
금감원에 신고도 했었습니까?
네, 지금 제가 보내 적어 드린 데는 신고 안 된대고요.
아니, 그래, 뭐, 어려워서 이렇게 돈을 빌려 쓴 거는 맞는데, 이 너무 많더라고 보니까.
네네.
이게 또 지금 뭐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다 그러니까는 지금 첫 번째는, 네, 돈을 얼마를 빌려서 얼마를 갚았어요?
네. 지금 이십 빌려서 거의 팔십이만, 일십삼만 얼마 정도 갚은 것 같은데요.
일 번은 이십만 원 빌려서 칠십오만 원 갚았고, 이 번은요,
네. 네. 제가 못 외워서 아까 적어놓은 게 있어가지고. 이 번은 두 번 빌려서 오십 해가지고 사십팔만 이천 원 갚았고요.
오십만 원 빌려서 팔십이만 원 갚았고,
네네, 팔십이만 삼천 원, 네네.
삼 번은요,
삼 번은 이십 빌려서 사십팔만 이천 원.
사십팔만 원, 사 번은요,
네. 사 번은 사십 빌려서 만나서 돈을 현금 받은 거라서 갚은 거는 육십칠만 삼천 원이요.
삼십오만 원 빌려가지고 오만 원 또 수수료 뗐네.
네.
육십칠만 원.
네.
오 번은요,
백 빌려서 백팔십 정도, 칠십오 정도 남았고요. 해달라고 하고.
백 빌려가지고 백팔십만 원 갚았는데 지금 칠십오만 원 더 갚아라 그러고 있네요.
네네.
일단 이 다섯 명이죠.
네네.
이 지금 돈 안 갖고 일하면은 이 아들 뭐라든가요?
일 번 같은 경우에는 막 저기 전화 씹냐고 그러고 이상한 문자 보내고 수시로 지금 한 시간 내에 한 번씩으로 전화하고 있어서 일단은 차단시켰고요.
네.
이 번은 십만 원이라도 보내주라고.
사람들이 지금 밤늦게 전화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일 번은 있었어요.
나머지는 없고요.
네네.
일단 제가 지금 뭐 정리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네, 최선을 다해갖고 한번 해볼 테니까, 이 지금 돈 써가지고 스트레스 많이 받았죠? 이제 똑같이, 똑같은 실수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인지 못하죠. 이게 부모님한테도 못할 짓이고 해가지고 제가. 네.
일단 제가 지금 전, 전화를 할 테니까 지금 실시간으로 방송 나가고 있습니다. 아시고 한번 지켜봐 주세요.
네.
네. 자, 이 피해자는 첫 번째 이십만 원을 빌려가지고 칠십오만 원을 갚았는데 지금 사십만 원을 더 내놔라 하고 있어요. 이 번은 오십만 원 빌렸는데 팔십이만 원 갚았는데 지금 이제 주마다 십만 원씩 더 내놔라 하고 있고, 삼 번은 이십만 원 빌렸는데 사십팔만 원을 갚았는데 지금 사십만 원을 더 내놔라 하고 있습니다. 또 사 번은 사십만 원 빌려서 똥 오만 원 떼고 삼십오만 원 빌려주고 이십칠만 원을 육십칠만 원을 갚았는데 육십오만 원을 더 내놔라 하고 있고, 오 번은 백만 원을 빌려주고 백팔십만 원을 갚았는데 지금 칠십오만 원을 더 갚아라 하고 있답니다. 참 이건 말도 안 되는 이런 중국 계산법 아니에요. 일단 이 아들이 지금 뭐라고 하는지, 일 번 이제 이십만 원을 빌려주고 칠십오만 원을 갚았는데 사십만 원을 더 내놔라는 사람한테 지금 전화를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네, 서지혜 씨 알죠?
네, 누구요?
서지혜 씨요. 예.
네.
저는 한국금융범죄예방연구센터 연구소장 이기동입니다.
예.
요 제보가 들어와 전화드리는데 지금 이십만 원을 빌려주고 칠십오만 원을 받았는데 지금 더 받을 돈이 있어요?
예. 아니, 본인이 불려가는 걸 왜 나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거기서 자꾸 돈을 돌라 그러니까 전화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더 받을 돈이 있어요, 없어요?
아니, 전화를 안 받으니까 지금 내가 전화를 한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 그러니까 받아야 될 돈이 있냐 없냐 그거 물어보잖아요 지금.
아니, 채무관계가 아직 안 끝났잖아요, 지금.
그래, 이십만 원을 빌려주고 칠십오만 원을 갚았는데 채무관계가 왜 안 끝났어요?
그럼 뭐하러 빌렸어요, 그럼? 그거 이제 알면서 빌린 거 아니에요?
아니, 그래, 그런 이자를 빌려준다고 광고를 왜 내놓냐고. 그러니까 그쪽이 광고를 안 냈으면 안 빌려내잖아요.
나한테 시비 거는 거예요, 지금?
예?
나한테 지금 시비 거는 거예요, 지금?
시비 거는 거 맞습니다. 그쪽이 잘못된 행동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밤에 전화 걸고, 어?
응.
지금 연 이십 퍼센트를 못 받게 돼 있는데 지금 더 이자를 얼마나 받았어요?
아니, 그러면 사채돈 쓰지 말든가.
그러니까 뭐라고요?
사채돈 쓰지 말든가.
그러니까 요 여자분도 내가 많이 뭐라를 했어요.
응.
사장님 같은 사람이 다섯 명이에요. 다섯 명 죽을라 그러는데 다섯 명이면 그래, 그쪽이 생각했었을 때는 얼마 안 되는데 한 달에 그래 월급 백팔십만 원씩 받아가지고 뭐 이자 낸다고 지금 죽을라 그러니까 여기서 그만하시라고 제가 전화드렸어요.
얼마 돼도 안 해, 다섯 명이면. 응. 아니, 그럼 전화를 받아서 힘들면 힘들다고 얘기해야지, 전화를 갖다.
아니, 그러니까 또 자기도 그쪽 사장님하고 약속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소리를 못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 제보가 전화드린 거니까 이제 좀 그만 좀 하세요.
응. 그럼 전화해서, 우리, 우리 연구소장님 이야기한 것처럼 나한테 전화하라고 하세요.
예. 그러니까 뭐 문제 삼으려 한 것도 아니고 지금 죽을라 그러니까 요즘에서 그만합시다. 그러니까 예.
응. 그러니까 전화하라고 하라고, 그러면.
알았어요. 그러니까 최종 문자 넣어주시고 좀 그만 좀 합시다. 내가 전화해라 할 테니까.
전화하라고 하라고, 전화, 전화 먼저 하라고.
알았어요.
먼저 전화하라고 해요. 전화 계속 씹으면은, 사람이 사람이 전화를 전화를 계속 씹으면 사람이 뭐 감정이 어떻게 되겠어. 눈깔 돌지.
그러니까 막 저기도 사장님도 그러니까 이자 받아 물 만큼 많이 받았다 아닙니까? 그래. 예, 그 전화해라 할 테니까 그러니까 입금, 입, 입금 내역을 다 갖고 있으니까요.
예. 아니, 이자도 있어요.
지금 받아가지고.
아, 이건 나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뭐 지금 뭐 서로 잘한 거 잘못한 걸 따지는 게 아니고 이제 그만하라고 지금 전화했어요. 그러니까.
아, 우리하고 지금 여기서 뭐, 뭐, 하- 뭐, 해코지하고 마음먹으면 뭘 못하겠어.
아니 그러니까는 뭐 해코지고 뭐고 그래, 그런 걸 하려고 한 게 아니고 돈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갖고 해코지를 해요. 그러니까 예, 그만하시고 전화해라 할 테니까 그래 알고 계세요. 예. 자, 이제 오십만 원을 빌려가지고 팔십이만 원 갚은 사람한테 지금 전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예, 서미애 씨 알죠?
예, 누구세요?
예, 저는 한국금융범죄예방연구센터 연구소장 이기동입니다.
예, 예.
예, 여기 다름이 아니라, 이 뭐, 지금 여기 돈을 빌려가지고 많은 이자를 냈다 그러는데, 예, 지금 돈을 보자 오십만 원을 빌려가지고 지금 팔십이만 원을 갚았대요, 지금까지.
예, 예. 예,
예, 더 이상 뭐 지금 받아야 할 돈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거 확인하려고 지금 전화 드렸어요.
예, 좀 금액이 잘못 알고 계신 것 같은데.
그러면 뭐 금액이 얼만데요?
저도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금액은 아닌데요.
근데 지금 제가 입금 받은 내역, 그리고 돈, 돈 보낸 내역을 다 지금 들고 있거든요. 이게 뭐 문제 삼을 하는 건 아니고, 지금 너무 이, 그쪽 같은 사람이 다섯 명이 있어가지고 어려워서 이제 이자금 못 내겠다고 제보가 와가지고 지금 전화를 드리는 건데, 여기서 이제 좀 그만 좀 하시라고 전화 드렸습니다.
예, 예. 그만 못하면요.
뭐, 그럼 뭐 어떻게 할 건데, 그럼 돈 받을 돈이 있으면 경찰서 가갖고 신고하세요, 그러면은. 그러시면 되겠, 되겠네요.
예?
경찰서 가갖고 받을 돈이 있으면 신고하시면 되겠네요.
굳이 경찰서 가서 신고를 왜 해요?
그러면요. 아니, 오십만 원을 빌려가지고 지금 팔십이만 원을 갚았으면은 정리된 거 아니에요?
알고서 씹으시는 거예요, 지금?
하면 마, 니하고 내하고 동네 막걸리 친구 아이가, 임마. 새끼가 마, 걸레 물고 잤나 입이 좀 더럽네, 니가.
같은 새끼 전화해가지고 약 처먹었어요?
임마. 임마. 약은 씨, 무슨 약? 니 임마 오십만 원 빌려갖고 팔십이만 원 받았으면은 임마, 어?
진짜
마, 걸레 물고 잤나 입이 와 이래 더럽노? 어? 임마.
뭐, 이게 뭐 이마밖에 몰라요. 뭘, 뭐라냐, 이 개.
무슨 놈의 입이 그래 더럽노? 그래, 뭔데 그래, 제목이 니? 뭐하는 놈인데? 니 뭐하는 놈인데 그래? 임마, 이름 뭔데 니? 내 이름 이기동이거든. 니 이름 뭔데?
이기동이가 뭐하는 인데
그래, 니는 뭔데 그래, 임마, 제목이.
뭔 제목이 뭔 씨, 내가 제목이 뭐가 있어?
그래, 임마, 제목이 뭔데 그래, 임마, 니가. 뭔지를 알아야 하고 싸우든가, 뭐, 막, 할까, 아이가. 이름도 못 걸고, 어? 뭐, 말도 못하고, 오바봐, 그럼 니, 여기 선릉역 오 번 출구로 오바. 돈 줄게.
어디?
선릉역 오 번 출구로 오바. 돈 줄 테니까는 좀 맞고, 임마, 돈 받아가라. 일로 한번 오바봐.
어?
너한테 맞으라고 나보고?
그래, 일로 오바 그래. 마 맞는가 안 맞는 거는 만나가 보면 알까 아이가 그래. 오바 그래 니.
너한테 맞을 새끼가 있냐?
마 올 거가 말 거가 임마. 돈, 그래, 받아야 될 돈이 있으면 경찰서 가가 신고하고 이 시간 이후로 니 전화 걸고 뭐 돈 달라 그러면 전자금융거래법 위반, 그리고 협박, 공동공갈 갈취, 그리고 어? 통 지금 마 돈 돌라 그러면 협박이잖아.
내가 협박을 언제 했어?
그래 이 새끼야. 지금부터 전화 걸면 지금부터 전화 걸면 협박이잖아. 돈 받을 게 없는데 돈 돌라면.
조 못한
알기는 뭘 몰라 이 새끼야. 니보다는 많이 안다. 야, 그 같은 새끼가 마.
뒤질라고.
마, 니 그러다가 잡히갖고 마 또 꿀 앉아갖고 질질 짤고 살려달라 하지 말고.
내가 너냐 이
마, 니 뭐하는 놈인데 그래 임마. 니 뭐하는 놈인지 내가 물어보잖아. 뭐하는 놈인데?
새끼야.
뭐?
니네
야, 암만 몸배야 참무도 야, 부모욕은 하면 안 된다 이가 이 아. 어? 야, 이 가 어디서 이 부모욕 하고 있노? 야, 야, 이 새끼야.
다 물고 있어.
요리 보고 저리 보고 빙하 타고 나타난 둘리가 이 가 빙하 타고 나타난 거 삼백 원짜리 불탄 라이터 들고 뛰어가갖고 빙하 물에 녹아 빠져 치기 뿔라 개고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하는 거 고무보트 타고 존나 쫓아가가 노젓는 걸로 이 뒤통수 한 대 때리고 살려줄까 말까 하루 종일 생각한 척 하면서 둥그런 고무튜브 던진 척 하면서 천 킬로미터 나가는 철근 던진 뿔라 이 마 살려주세요 하는 거 어?
목소리 들으니까 없을 것 같다 이렇게.
마
살려주세요를 언제 했다 그러는 거야 지금.
니가 이 어, 물에 빠지면 살려주세요 할까 아이가. 어? 제목도 없는 씨 어?
아이씨.
야, 그래가 살림살이 안 나진다 이 개. 다 빠진 대포폰 하나 들고 대포 통장 들고 어?
그래 이 뭐 어쩌자는 건데.
그래 씨, 경찰서 가고 신고해라고 이 새끼야. 돈 받을 게 있으면
야, 너 뭐하는 새끼인데 그래서.
뭘 하든 씨, 니보다는 낫다 이 새끼야. 어? 그냥 어른이 씨, 하지 마라 그러면 안 한다 그러면 되지. 무슨 씨가 말이 많노. 잘하는 것도 한 개도 없으면서. 임마 오십만 원 빌려갖고 빌려주고 팔십이만 원 받았으면 됐지. 뭘 또 받을 돈이 있노 니가. 어? 그런 씨, 어, 부족한 사람들 어? 피 빨아먹고 일하면 기분 좋나? 어? 다 빠지가 막 자취방에 앉아가 쓰기 마 어?
이기동이라고?
그래 이기동이다.
선생님 오 번 출구 어디 있는데?
선생님 오 번 출구 온나? 내가 나갈게.
아니 사무실 어딘데 내가 갈게.
아니 그걸 오라고 사무실 그 근처에 있으니까.
어딘데 이
야 이 개야, 선릉역 오 번 출구 앞에 사무실이라고 임마.
오 번 출구 앞에 이름 뭔데 사무실 이름?
한국금융범죄예방연구센터라고.
연구센터?
어.
그래 연구 많이 해요?
뭐, 뭐, <laughs> 임마. <clears throat>
너 그렇게 해가지고, 씨, 너 나, 남들한테 전화하면 욕받고 교청이냐?
욕 처먹는 게 아니고 너가 욕 먹을 짓 하잖아 지금. 어? 오십만 원 빌려가가지고.
뭘 오십만 원을 빌려가. 너 알고나 얘기하는 거야?
아니 두 번째 지금 그 전에 이십만 원 빌려가고 또 삼십만 원 빌려가고 오십만 원 빌려갔잖아. 첫 번째 종결되고 그건 너만의 계산법이고, 어? 총거래 정리를 했었을 때 있어.
그래서 뽑아놓은 거 네 눈앞에 있는 거야? 있어?
예.
똑바로 내가 몇 월 며칠 날 얼마 입금했는지 지금 읊어봐.
잠깐만 있어요.
네 말이 맞으면 맞다고 해줄 테니까.
알았어. 저 지금 다른 핸드폰에, 방송 중에 있는 핸드폰에 있어가지고 내가 지금 문자로 바로 보내줄게요. 그래 놓고 보내줄 테니까 잘못돼 있으면 어?
예.
내가 책임진다 다 확인하고 전화를 하는 거니까.
아, 예.
예, 알았으니까는 그렇게 하고 지금 다섯 명 지금 전화, 지금 두 번째 지금 전화를 하는 거고 세 명째 지금 전화를 해야 되니까 방송 끝나고 내가 그걸 보내줄게요. 예, 뭐 그것도 잘못된 부분이 있으니까 서로 그만하자고 이래 하는 건데 내 그쪽하고 음성목표 살 이유도 없는 거고, 예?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일단 그 입금 내역이 들어가고 하면 그 정도 이자를 받았으니까 여기서 그만하는 게 맞거든요. 맞지?
아, 그만하고 안 하고는 내가 판단할.
그러니까 판단하든가 안 하든가 그래서 알아서 하고 내가 그 입금 내역을 보낼게요. 그러니까 알았어요. 자, 일단 저 입금 거래 내역이 이제 들어왔으니까는 이제 사채업자한테 제가 입금 거래 내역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예, 문자로 지금 입금 내역 보냈습니다. 한번 보세요.
예, 볼게요. 보고 전화 드릴게요.
예, 예. 이제 깔끔하게 정리가 다 됐습니다. 지금 이번 이제 이 사람이 뭐라는지 이제 전화 연락 한번 기다리면 되고,
여보세요?
예. 그 방송 잘 봤죠?
네네. 네네.
오 번하고 저 통화 한번 하고 싶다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예, 제보했다 그러 하고 욕하고 이래 안 할 거니까 그냥 깔끔하게 정리하세요.
네. 네네. 네. 네. 네네.
예, 뭐 똑같은 실수 이제 두 번 다시 반복하고 이러면 안 됩니다. 전화 올 일 없으니까 전화 통화하면 전부 다 다 차단하시고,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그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전화를 안 해도 되나요?
일 번 아까 전화해달라 그랬죠?
네.
네, 일 번도 전화해주세요. 뭐 욕하고 일하는 게 아니라, 뭐,
아니, 그분은 저한테 한 번씩 욕을 하거든요.
아, 욕, 내가 전화했기 때문에 욕 안 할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고, 요, 지금 시청자들 많이 보고 있는데, 사채성 어떻게 되는지 지금 이야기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사태 쓰면 집에 여기 전화기도 하고 가족들 회사에 전화도 진짜로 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웬만하면 안 쓰는 게 나, 나을 것 같고.
마음고생 많이 했죠?
네네.
또 뭐 애 키우는데 힘들다 그러고 이래서 내가 도와드린 거니까, 예, 응원해 주시고, 그렇게 하세요. 지금 사람들 저 기다리고 있으니까, 전화 한번 해보세요.
네.
이번 안 할 겁니다. 그냥 깔끔하게 다 정리됐으니까, 제 느낌에는. 그래 알고 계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예.